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새벽 하늘 바라보시고요. 네. 자, 자신에게 good morning이라고 인사하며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Good morning. 자, 시편 19편 13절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다음 마디입니다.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처음부터 합니다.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다음 마디입니다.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마지막 마디입니다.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자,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시편 19편 13절 말씀. 아멘. 뭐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 닿으십니까? 저는 우리 순서대로 묵상하기로 했죠. 예, 오늘 묵상할 부분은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입니다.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12절 그 부분을 이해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숨은 허물, 그래서 hidden faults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내가 의도적인 그런 죄가 아니라 그런 내가 원하지 않게 그런 짓는 그런 죄에 대해서 이렇게 그런 죄도 짓지 않게 해달라는 게 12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절대로 고의로는 죄를 짓지 않게 해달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 명령형으로 되어 있죠. Keep your servant from deliberate sins. 그래서 의도적인 그런 고의적으로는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가 죄를 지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죄 용서 받을 수 있지만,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는 성경에도 굉장히 심각하게 다루고 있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닫고 의도적으로는 죄를 짓지 않게 해달라는 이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의도적으로 죄를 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실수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을 수는 있어도 절대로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 그 악한 길로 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